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이비에스 리딩파워 주제별 독해 완성 삼 강의 팔 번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문장부터 보면 cultures가 주어겠네요. That favor individualism and success-seeking behavior까지 끊고 얘가 reward가 동사입니다. 주어 동사 이렇게 가는 겁니다. 되고 관계 대명사가 되겠고 이렇게 꾸며주겠죠. 오케이. 다음 favor이라고 하는 것은 선호하다, 지지하다. 지지하다라는 의미로 쓰였네요. 예, 그러면은 여기가 약간 support. 그죠? 그리고 advocate. 이런 단어 꼭 알아두세요. 오케이. 개인주의, individualism, 그 다음에 success seeking, 성공을 추구하는 행동을 지지하는 문화들은 이거죠. 약간 미국 문화가 이런 거죠. 그죠? Reward individual, 사람들에게 보상을 준다. 어떤 사람들이죠? Who have high energetic charges. 여기서는 energetic charge라고 하는 게 활력 충전량 정도. 예, 그래서 높은 활력 충전량을 갖고 있는 이런 사람들. 그러니까 활력이 좀 높은 사람, 에너지가 높은 사람들에게 보상을 준다. 뭐 이런 얘기겠죠. 그죠? 이런 종류의 문화는요. 어떤 종류? 이렇게 어, 개인주의와 성공지향적인 문화는 reinforces, 강화한다. Body phenomena, 그 몸의 현상이죠. phenomena는 복수명사예요. 예, 원래는 phenomenon이죠. Phenomenon 현상이란 뜻이고 이게 복수명사. 이제 봐봐요. Such as holding, keeping, having 이렇게 병렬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어, one's head high, 누군가의 머리를 높이 드는 거, 고개를 세우는 거. 그다음 keeping one's chin up, 턱을 치켜드는 거. 그다음 having a hard, prominent chest. Prominent는 두드러진 이런 뜻이거든요. 딱딱하고 두드러진. 그러니까 운동을 해서 갑바가 나온 거죠. 쉽게 말해서. 그렇죠? 이런 가슴을 내미는 것과 같은 신체 현상을 강화한다. 음, 그러니까 뭔가 여기서 활력 충전, 충전량이 좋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자신감이 넘치고 에너지가 넘치는 거죠. 고개를 뻣뻣이 들고 가슴을 내밀고 예, 이런 현상들이 강화되겠죠. 그죠? 그리고 이러한 몸의 행동들은 요구한다. 뭘요? Maintaining 어, relatively high energy level. 상당 상대적으로 매우 높은 에너지 수준을 유지하는 것을 요구한다. 요 필요로 한다. 음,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꾸부정하고 있는 건 사실 에너지가 별로 안 드는데 딱 어깨 펴고 뭐 허리 펴고 이렇게 있으면 좀 힘이 들죠. 예, 그런 걸 얘기하는 거죠. 제가 형광펜 칠해놓은 건 뭐냐 하면 require이라는 단어는 이 두 가지예요. 이건 꼭 알아두세요. Require 다음에 목적어가 나오죠. 예, 그러면은 뒤에 to부정사가 돼요. A가 B 하기를 요구하다. 이렇게 돼요. 근데 require 다음에 목적어 없이 그냥 목 그냥 어 나오면 그냥 동사가 나오면 ing가 나와줘야 돼요. 그러니까 사람 목적어가 나오면 to부정사, 그냥 목적어가 나오면 ing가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여기도 지금 앞에 A가 없죠? A가 없으니까 ing다. 이럴 때는 to부정사를 쓸 수 없다. 요걸 알아두셔야죠. 아시겠죠? 어쨌든 내용으로 다시 가보죠. 자, 이제 다른 문화들은요, are more collective. 좀 더 음, 집단적이다. 개인, 이게 collective는 아까 요 단어랑 반대 개념인 거죠. 그죠? 이렇게 두 개가 반대 단어예요. 집단적이고, 그다음 support, 지지한다. 아까 favor, group oriented behavior. 뭐뭐뭐 oriented라고 하는 것은 어, 뭐뭐 지향적 이런 뜻입니다. 뭐뭐 oriented, 뭐뭐 지향적. 그래서 그룹 지향적, 즉 집단 지향적 행동을 지지하는데 that would disapprove of individuals striving for personal prominence and being non-conforming. 그러니까 disapprove of라고 하는 것은 찬성하지 않는다가 되는 거예요. 뭐를 찬성하지 않냐 하면 개인적인 노력이에요. 예, personal prominence. 여기서 prominence는 탁월함, 두드러짐, 혹은 being non-conforming이에요. conform이라고 하는 것은 순응하다라는 뜻이죠. 순응하다. 예, confirm 아니라고 했어요. confirm은 확인하다. 그죠? 이거는 순응하다. 그래서 non, non이 붙었으니까는 비순응적인 거죠. 그러니까 순응하지 않거나 그룹의 어떤 행동에 아니면 너무 개인적으로만 탁월하려고 노력하는 거, strive for는 노력하는 겁니다. 이런 노력들을 뭐하는 disapprove, 찬성하지 않는 그러한 그룹적인 행동, 그룹 지향적 행동을 지지하는 문화도 있다는 거죠. 약간 우리나라가 좀 원래는 이렇죠. 유교 문화도 있고. 그죠? 이러한 문화는요, have a saying, 어떤 격언이죠. saying은 격언을 갖고 있는데 the head that sticks up gets chopped off. 이거는 이제 외워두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법상 좀 어렵습니다. 주어가 head, 머리, 어떤 머리죠? stick up은 튀어나온 거예요. stick up, 튀어나온 거. 튀어나온 머리가 gets chopped off. 이거는 수동태죠. 잘린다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모난 돌이 정 맞는다. 그러니까 돌이 이제 좀 튀어나와 있으면 걔부터 때리죠. 예, 정을 예, 뭐, 돌을 부실 때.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직역을 하면은 튀어나온 머리가 먼저 잘린다 이거죠. <laughs> 좀 무서운데 어쨌든. 음. 이게 여기서 튀어나온 머리라는 게 무슨 말이에요? 혼자 튀는 거죠. 그룹에서 예, 자기 혼자 이런 식으로 개인적으로 탁월하게 하려거나 아니면 순응하지 않는 거, 이게 혼자 튀는 거죠. 이런 애들은 잘린다. 이런 격언이 있다는 거죠. 그럼 이런 경우에는 이런 문화에서는 이런 문화, 머리를 들고 턱을 치켜 들고 가슴을 내미는 것은 발견될 가능성이 적죠. 그죠? 발견될 가능성이 적은 거죠. 이런 거는 단어 문제 나올 수 있고 빈칸 문제 나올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다음 in effect, 사실상 요건 이제 in fact랑 같은 거고, 문화는 normalizes body behavior. 어, normalize라고 하는 것은 음, 일반화시키다. 음, 몸의 행동들을 일반화시키는데 making those, 아, 여기는 좀 어려워요. 여기서 일단 making은 분사 구문이에요. 뭐뭐 하면서. As it makes요. it이 가리키는 것은 문화가 되겠고요. 그러니까 문화는 이 normalize는 조금 이따 해석할게요. 일단 뭐 일반화시키다 이런 뜻이죠. 몸의 어떤 우리 몸의 행동들을 일반화시키는데 뭐 하면서 making those behavior seem invisible. 여기는 되게 중요한데 make가 사역동사로 쓰인 거예요. 그래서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동사 원형이 나온 거죠. 그래서 seem. 음. 근데 seem 다음에는 형용사가 나와요. seem invisible 이렇게 뭐뭐인 것처럼 보이다. 오케이, 그래서 이러한 신체 활동들을 seem invisible, 보이지 않게, 눈에 띄지 않는 것처럼 보이게 만든다. 그것은 또 무슨 의미냐 하면 어, 되게 어렵네. 무슨 의미냐 하면 이거 한글로 먼저 읽을게요. 사실상 문화라고 하는 것은 신체 행동을 표준에 맞추어, 이게 이제 표준에 맞춘다는 얘기죠. 그러한 행동이 눈에 띄지 않는 것처럼 보이게 만드는데 그것이 의미하는 건 뭐냐 하면 이 규범을 따르는 한 의식적으로 주목받지 않을 정도의 사람들이 그것을 당연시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게 봐요. 어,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죠. 지하철에서 지하철 사람들은 앉아있죠. 이렇게 보통 이렇게 앉아있죠. 그렇죠? 근데 요즘에 뭐 흔히 뭐 쩍벌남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보통은 어, 자기 자리에서 최대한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 좀 좁게 앉죠. 예, 덩치가 큰 사람들도 좀 좁으려고 노력하고, 그죠? 예, 덩치가 작은 사람들도 굳이 다 차지하려고 하지 않고 조금 조금씩 배려를 해주죠. 그래서 이 자리가 꽉 차게 앉아도 그렇게 불편하지 않도록. 그리고 사람과 사람이, 모르는 사람이 몸이 닿는 것은 사실 유쾌한 경험은 아니기 때문에 서로 서로 피하죠. 그죠? 그러면은 사람이 이렇게 앉아 있을 때 어느 정도 노력을 하는 거잖아요, 내가. 그죠? 그것은 근데 우리가 신경을 쓰나요, 안 쓰나요? 만약에 사람들이 잘 앉아 있어. 예, 그럼 내가 옆 사람을 신경 쓸 필요도 없고 여기 쓴 여기 있는 사람이 이 사람들을 봐, 볼 필요도 없죠. 보이지도 않죠. 그죠? 그러니까 이게 as long as가 뭐뭐 하기만 하면 이런 뜻이에요. 조건입니다. 그들이 conform, 순응하기만 하면 규범에. 자, 지하철에서 규범은 뭐죠? 서로 자리에 앉았을 때 자기 자리를 너무 크게 앉지 않는 거, 다리를 많이 벌리지 않는 거, 그죠? 어깨를 좀 좁혀주는 거.
이런 규범에 사람들이 순응하기만 한다면 그것들이 그들이 별로 잘 안 보이는 정도까지 사람들은 그러한 행동들을 당연하게 여긴다 이거죠. 그죠? 당연한 거잖아요. 이렇게 앉는 게 당연한 거죠. 그래서 그 말이 뭐냐 하면 이러한 행동들이 안 보이게끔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안 보인다는 것은 별로 눈에 띄지 않는 거죠. 예, 사람이 똑바로 앉아 있고 하면은 굳이 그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 거잖아요. 대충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 다시 보면 사실상 문화라고 하는 것은 몸의 어떤 행동들을 너무 표준화시켜서 그러한 행동들이 표준화된 행동이죠. 표준화된 행동들이 거의 보이지 않는 것처럼 만든다. 자, 그리고 그것이 의미하는 건 또 뭐냐 하면 사람들은 그러한 행동들을, 이 them이 가리키는 것은 이 those behavior이에요. 이 행동들은 뭐죠? 일반화된 표준에 맞춰진 행동이 되는 거죠. 그죠? 이것을 당연하게 여긴다. take for granted. 뭐뭇을 당연하게 여기다 이런 뜻이죠. 그죠? To the extent that은요. 어느 어느 정도까지. 그들이 그 이 they가 가리키는 것도 이, 이 의식이죠. 행동이죠. 이 행동들이 어, 의식적으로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오케이? 그들이 그것에 규범에 순응하기만 한다면. 그러니까 어떤 문화들은 어떤 행동들을 너무 당연하게 표준적으로 만들어 버리고요. 예, 길 가다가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을 때리거나 아니면 서로 길 가고 있으면은 이렇게 마주쳤을 경우에는 그냥 지나쳐 가죠. 좀 피해서 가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행동들이 너무 당연한 것이기 때문에 어, 우리가 이 규범만 잘 지키면 이 행동들이 눈에 띄지도 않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만들어 놨다 이거예요. 알겠죠? 예, 그 정도로 이해하고 이 문장은 어법도 되게 중요해요. 어, 여기까지. 자, 다시 설명할게요. 여기는 분사 구문이니까 ing, make 뒤에 동사 원형, 형용 him, seem 뒤에는 형용사. 이렇게. 여기도 분사 구문이라서 ing. To the extent that는 숙어로 기억하세요. 뭐뭐 하는 정도까지 라는 뜻입니다. 숙어로 기억. To the extent that. 그 다음에 이 they가 가리키는 게 이 행동이에요. 행동이 어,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주목되는 것이기 때문에 수동태. 됐나요? 네, 거기까지 잡아두시고 마지막 문장은 내용도 잘 이해하셔야 되고 문법도 되게 중요합니다. 되게 중요해요. 알겠죠? 네. 자, 그 정도 봐두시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개인주의를 지지하는 문화와 그렇지 않은 문화, 집단주의를 문화, 지지하는 문화 사이의 어떤 차이점을 얘기해 주는 것 뿐입니다. 그 두 개의 차이점이 주제예요. 오케이? 어법은 요거 주어 동사 잡는 거, 요거 이제 병렬 구조 ing, require ing, 그다음에 이 부분, 이 부분까지 어법 공부하시면 되겠어요. 원래 어휘 문제였기 때문에 어휘는 너무 막 그냥 어, 많이 공부할 필요는 없어 보이긴 합니다. 아시겠죠? 네, 여기까지 삼 강의 팔 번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